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예쁘세요.
어, 감사합니다.
네, 본인 소개 좀 간단하게 좀 해주실까? 네.
아, 제 소개요? 아, 저는 레이싱 모델은 아니고요.
음. 네.
원래 모델 활동하고 드라마 연기하다가.
음. 어, 그럼 레이싱 모델 일은 많이 안 해보셨어요?
네, 저는 모터쇼는 처음이에요, 이번에.
어, 처음이세요?
네, 처음이에요.
야, 너무 자연스러워, 처음인데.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어, 원래 이제 패션 쪽에서 모델도 좀 하시고.
<laughs> 네, 패션 쪽하고.
아, 그래요. 그러면 지금 본인이 맡고 있는 이 차가 뭐, 뭔지 알고 있긴 아베오.
네, 아베오라고. 네, 저,
야, 이 차 어떤 차인 것 같아요, 본인이 봤을 때?
어, 기- 깜찍하고 귀엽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아니, 많은 분들이 사실 모터쇼면은 사실 그 저 자동차보다는 그 저 모델분들한테 관심이 많아요.
네,
아무래도 저기 그런 거 많이 느끼세요? 남자분들이 막 이렇게 많이 쳐다보고 막 이런 거.
네, 느끼죠.
어, 어때요, 그럴 때 좀?
네?
어때요, 그럴 때 막 너무 쳐다보시면?
아, 저 같은 경우는 계속 모델 활동을 했기 때문에 적응하고 있어요.
음, 아, 경험이 많아서 개의치 않고.
<laughs> 네.
그래도 조금 짓궂은 손님들, 어떤 손님들이 있어요?
네.
짓궂은 손님들.
어, 가까이 와서 터치한다든가, 와서 셀카 찍자고.
어, 아니, 근데 사진은 같이 뭐 찍어줄 수 있잖아요, 충분히.
네, 찍어드리죠.
어, 근데 괜히 와가지고 이제, 어, 괜히 뭐 필요, 필요치 않은, 어, 접촉을, 그걸 좀 그렇네요.
스킨십. <laughs> 네. <laughs> 네.
기분 나쁘겠어요.
아니, 기분 나쁘기보단 좀.
아, 진정한 또 프로 정신이 있기 때문에 또 그런 거를 잘 참고 넘겨, 넘길 수가 있어야겠네요.
네. 네네.
네. 오늘 그저, 오늘 며칠째죠?
오늘 오 일째예요.
어떻습니까? 손님들 반응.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벤트 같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어, 어, 혹시 그분들 중에 뭐 이렇게 뭐 연락처를 달라거나, <laughs> 어, 만나자거나 뭐 이런 분들 있었어요?
네, 정말 많았어요. 아니요, 아니요, 없었어요.
어, 아직 그런 분이 없었고.
네, 없었어요.
그래요. 어, 제가 추천해요. 연락처. <laughs> 아, 농담이고. 아, 혹시 카카오걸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아, 네, 듣기만 했어요.
들어보셨어요? 네, 이게 이제 레이싱 모델분들이 이제 직접 씨이오가 되셔가지고 자동차 아, 용품을 하는 건데, 예.
아, 아, 저도 자동차 용품 너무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요? 어, 같이 한번 어떻게 좀 같이 해볼 생각 있으세요?
네. 어, 저도 제 차가 어, 사람들이 탈 때마다 놀이동산에 왔다고 그러거든요.
예. 아, 튜닝에 관심이 많으신가 봐.
예.
아, 차, 차가 뭐예요? 뭐예요?
<laughs> 아, 소울인데, 예.
뭐예요? 소울, 소울. 여자분들이 소울 타면 정말 예뻐요. 옛날에 그 원더걸스 예빈 씨도 소울을 탔었어요.
네, 들었어요.
어, 많이 꾸몄어요?
네, 내부만, 내부만.
어, 아, 여자분이 사실 그 튜닝에 관심 많은 분은 내가 본 적이 별로 없는데, 튜닝 관심 많아요?
아, 그래요? 네, 많아요.
어,
동호회 활- 활동도 하고 있어요.
소울 동호회.
네. <laughs> 소울클럽.
성함이 뭐라 그러죠?
저 양희진이요.
양희진 씨.
네.
양희진 씨를 만나려면, 아, 소울 동호회에 가입을 하시면은, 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모터쇼 많이 오시라고 마지막으로 좀 멘트 좀 해주세요. 예.
아, 너무 볼거리 너무 많고요. 많이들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아, 예뻐. <laughs>